안녕하세요, 꽃님들 구독자 여러분, 꽃길 제라늄 농장입니다. 오늘 일월 십이일 어, 일요일인데 일요일날 이렇게 또 영상을 한번 찍어서 올려봅니다. 어, 며칠 또 엄청 추워서 엄청 추웠는데 또 날씨가 조금 낮 기온이 풀리는가 싶더니 또 바람이 또 부니까 또 밖에 막 그늘에 밖에 나가면 또 춥습니다. 어, 좀 춥다고 해도 바람 안 불 때는 뭐 그렇게 추운가 못 느끼겠는데 바람이 참 이 추위를 <laughs> 많이 좌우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또 제가 오 종 세트로 여러분들께 판매 영상 올려드릴까 합니다. 오늘 오 종 세트를 자, 이렇게 스무 개, 스무 세트로 했습니다. 택배비 포함하여 사만 구천 원입니다. 아, 자, 지금부터 이제 판매 영상 번호마다 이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 번. 일 번에는 일 번 요런 아이들 있습니다. 일 번 얘가 사랑별빛 이렇습니다. 지금 꽃대가 없는 아이들도 있는데 이제 거의 꽃이 나올 시기가 되니까 또 이렇게 꽃, 꽃 이름을 보면 뭐 그렇게 한 색깔로 막 몰지는 않고 그 색감을 또 이렇게 구분해서 또 넣-, 넣었습니다. 자, 일 번 세트였습니다. 다음은 이 번. 이 번 세트 이렇게 있습니다. 테시, 테스 블러드 아이비 제라늄 빨간색 장미형입니다. 얘는. 자, 이 번 세트. 다음은 삼 번 세트입니다. 여기 제키 터들리스. 예, 꽃 한번 보십시오. 스텔라인데, 아, 너무 귀엽, 귀엽고 앙증맞은. 자, 이렇게 깨순이가 조금 연하게 이렇게 깨를 이렇게 뿌려 놨는데요. 너무 예쁩니다. 꽃이. 아, 저도 요 아이 꽃 핀 거 처음 봤는데 너무 예쁩니다. 자, 삼 번입니다. 사 번. 사 번. 여기 맨 밑에 샌다운이라는 아이가 있는데, 저도 여름 지나고 이제 뭐, 아, 너무 아이들 뭐 자리도 없고 해서, 아, 막 몇 아이 좀 정리를 할까 하다가, 야, 얘는 유럽인데 꼭 가지고 가야 된다고. 꽃 색감이, 어, 진한 빨간도 아니고, 뭐, 아무튼 좀 색감이 되게 좀 예쁜 색감입니다. 샌다운 요 세트에, 자, 이렇습니다. 에스케이 자르도 있고요. 다음 오 번. 여기 썸머 인디고가 있습니다. 오 번 여기 하인 오뉴얼이 이렇게 꽃이 피어 있고, 여기도 여기 썸머 인디, 여기 송겨울도 하나 있고, 썸머 인디고, 썸머, 아, 썸머 인디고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다음 육 번 세트입니다. 육 번. 여기 샌다운이 있는데 지금 요 색감, 지금 아직 꽃이 제대로 피지 않았습니다. 좀, 좀 독특한 붉은 계열 색깔입니다. 자, 이렇게 육 번 샌다운. 칠 번 세트입니다. 테스 블러드 있고 또 에스케이 자르, 예, 리갈인데 요런, 요렇게 꽃은 아직 조금 더 있어야 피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얘도 뭐 저온처리 이제 추운데 어느 정도 추운, 추운게 해서 있다가 이제 봄이 되면 꽃들이 정말 막 계속 피어오르는데 그런 처, 처리는 뭐 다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꽃 필 날만 이제 남았습니다. 자, 이렇게 칠 번 세트, 다음은 팔 번 세트입니다. 팔 번 요런 아이들 다이애나 팔머, 얘가 꽃볼 한번 검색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얘는, 얘는 아, 초이 은비, 이은비란 아이 초이 시리즈입니다. 자, 팔 번 세트였습니다. 다음은 구 번, 구 번 아, 셀마 프로 미스터 헐트. 얘도 제가 좋아하는 꽃. 꽃 엄청 예쁩니다. 아주 진한, 정말 진한 보라색. 이렇습니다. 구 번 이렇게. 자, 얘가 블루밍 셔벗입니다. 구 번까지였습니다. 다음은 십 번입니다. 십 번 디어 레드 스타 스텔라. 자, 요런 색감. 하, 이쁘죠? 자, 요 등을 지고 지금 찍으니까 이 아이들 색감이 정말 제가 보는 것처럼 선명하게 나옵니다. 자, 이렇습니다. 십 번입니다. 다음은 십일 번. 자, 이렇습니다. 이렇게. 여기 얘가 봄날에 잎도 너무 귀엽고 지금 꽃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자, 얘는 도브 포인트인데 이렇습니다. 십일 번 요런 아이들. 다음은 십이 번. 자, 여기 칸탁 퍼펙션. 요 아이 꽃, 뭐 리갈 중에 요 아이 꽃이 뭐 최고는 아니지만 제 눈에는 정말 최고일 정도로 정말 화려하고 꽃이 막 큰 꽃은 아닌데도 정말 화려하고 예쁜 꽃입니다. 한번 꼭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십이 번. 다음은 십삼 번. 자, 이렇게 리조이스 블러썸 테스 블러드가 있고 여기는 또 아, 꽃대 있습니다. 또 에스케이 자르. 자, 에스케이 자르 요렇게 아이들 꽃. 십삼 번입니다. 다음은 십사 번.
여기 사과가 있습니다. 사과, 요 사과. 얘는 뭐 꽃 한번 피기 시작하면 꽃 인심 최강. 여기 팬시인데 퍼티 실버 웨딩이라고도 뭐 줄여, 줄여서 말하는데 퍼트리스 실버 웨딩인데 팬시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어, 진한 분홍색이고 얘는 혹꽃 아니고 겹꽃으로 피는 진한 분홍색입니다. 아직 꽃대는 없습니다. 자, 요 일단 꽃 잎을 보시면서 꽃대 올라오면 꽃도 정말 예쁜 꽃 만끽하시면 되겠습니다. 십사 번 이었습니다. 다음 십오 번 원터 초이스, 윈터 초이스. 자, 요런 색감. 아이고, 쨍한 색감. 꽃대 막 올라와 있습니다. 요렇게 또 요런 아이들로 십오 번 오 종 세트. 다음 십육 번. 아이고, 연지투 있습니다. 좀 연지투는 이렇게 막 크게 크게 자라는 아이는 아니지만 꽃이 어, 주황색, 여러분 제일 잘 아시지 싶습니다. 한바떼기 키우고 싶은 아이 연지투가 있고, 여기에 또 봄날 주피터. 자, 꽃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어, 꽃. 야, 봄날 주피터 있고 십육 번입니다. 다음은 십칠 번. 십칠 번. 여기 또 실버 웨딩 하나 있고, 블랙 블러썸 쨍한 빨간색 그렇습니다. 블랙 블러썸. 얘는 조금 막 이렇게 조금 크게 좀 자라는 아이인데 순짓기를 하시면서 좀 이렇게 여러분들 잘 키우시면 정말 꽃은 나무랄 데 없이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 블랙 블러썸 십칠 번이었습니다. 다음은 십팔 번. 요렇게 미소 시리즈가 하나 있고, 얘가 썸머 인디고, 썸머 인디고. 자, 꽃대 있습니다. 자, 십팔 번. 다음은 십구 번입니다. 이렇게 십구 번에 밀필드 로즈. 아이고, 지금 꽃대 너무 예쁘게 딸기 우유색 같은 색감의 꽃입니다. 자, 이렇게 다음 십구, 요거 십구 번이었고, 세트로, 오늘 세트로 마지막 이십 번. 자, 이렇게 비비 웨이브, 비비 웨이브. 자, 비비 웨이브가 지금 이렇게 꽃이 피었습니다. 자, 이십 번에 자, 요런 아이들 들어있고요. 어, 마음에 드는 아이는 뭐 금, 처음에 하면 뭐 금, 세트가 다 했을 때 하면 뭐 아무거나 해도 되지만 조금 조금 지나면 어, 일단 한 하고 싶은 거 제일 우선순위로 몇, 몇 세트를 하시면 또 보통 중복되는 게 많으니까 몇 세트를 하시고 거기서 있는 번호 이제 어, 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몇 세트 몇 세트 일단 한 분이 이제 일단 우선순위를 한 세 개나 뭐 몇 개를 하시면 이렇게 해놓고 마음에 드는 아이 뭐 한 세트 하셔도 되고 뭐 다 마음에 들면 다섯 세트 하셔도 <laughs> 되고 그렇습니다. 자, 오늘 요 오 종 세트 어, 저희가 꼭 문자로 남겨주시고요. 제가 어, 그 하여튼 문자로 주시면 제가 천천히 보고 답변을 드립니다. 자, 뒤쪽에는 러시아 아이 개별 판매 몇 아이 합니다. 다음은 이제 러시아 아이들 이제 개별로 몇 아이 판매합니다. 자, 얘는 메들로, 메들레종 투. 자, 이렇습니다. 가격 만 오천 원. 두 번째 요 아이는 제가 뭐 한 가지 가격을 할까 하다가 그냥 두 번째는 조금 충을 두었습니다. 만 사천 원. 얘는 자, 조금 더, 조금 더 작은 것 같아서 만 삼천 원. 메들레종 투입니다. 다음은 매드펄 화이트. 얘는 하나 이렇게 꽃대 물었습니다. 매드펄 화이트 만 구천 원입니다. 다음 어, 유케일리. 자, 이렇습니다. 이렇습니다. 이렇게 이렇습니다. 만 팔천 원. 다음 로얄 브라이드. 자, 이렇습니다. 십이 호분에 지금 심어져 있는데 로얄 브라이드 이렇습니다. 다음 엠마누엘. 자, 러시아 엠마누엘 이렇게 만 육천 원입니다. 다음은 얘들이 에이본인데 에이본 꽃 검색해 보시면 얘도 꽃 정말 뭐 러시아 아이들 안 화려한 꽃이 없지만 정말 화려합니다. 이만 이천 원. 여기 세 아이 있습니다. 에이본은 세 아이 요렇게 이렇게 러시아 어, 오 종으로 스무 세트랑 러시아 아이 개별 판매 올렸습니다. 보시고 문자로 꼭 좀 남겨주시고 어, 오늘 뭐 남은 휴일인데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꽃길 제라늄 농장이었습니다.